고효준 영입이나 차우찬 계약, 라모스 재계약?
음.
라모스는 재계약을 안 할 수가 없었죠. 뭐 워낙 삼십팔 개 홈런 치고 포스트 시즌에도 두 개 쳐서 사십 개 채운 타자인데 그거는 뭐 약간 여기에 맞지 않는 좀 지엽적인 거고, 저는 보호 계약이 제일 좀, 음, 제가 좀, 아, 이건, 아, 좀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던 그런 게 이제 느껴지죠.
그때는 잘했어요. 삼십팔 홈런 맞아요. 음. 네네. 네. 음. 네. 네. 보호계약. 네, 뭐 이렇게 하면 잘하겠지, 이런 부분이 장점이겠지 했는데 단점만 나와버렸습니까? 어떤, 어떤, 좀 간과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?
음, 그거죠.
음, 음.
제가 지금 뭐 이 말씀드린 게 뭐냐면, 그 올림픽 그 브레이크 때 영입을 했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이제 빨리 데리고 와서 이 주 격리를 하고 연습을 한 다음에 후반기를 들어가고 싶다고 이제 현장에서 얘기를 했어요.
음, 음. 네네.
근데 제가 더 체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 시간에 맞추다 보니까 그냥 저스틴 보어 이름 우리가 알고 있었고 원래 명단에 있었고 가자 이렇게 됐는데 실질적으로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죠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제가 그 이 주 격리에 그 후반기 대비해서 연습시키려는 그 시간에 맞추다 보니까 어, 보호 선수를 계약했는데 뭐 되돌릴 수만 있다면은 조금 더 좋은 선수를 더 찾아봤어야 되지 않았나, 더 확인하고 그런 아시, 그 후회는 좀 있습니다.
네네. 네. 양석환 함덕주 선수 트레이드 가지고는 올 일 년 내내 이야기가 많았는데, 뭐 양석환 선수 가면 더 잘할 수 있다?
예.
뭐 이런 그런 얘기도 하셨어요. 그죠? 트레이드 그때는 그 말씀 하셨죠.
아니 저는 뭐 저거는 지금 만약에 가도 저는 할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예, 왜냐면 양석환 선수는 이 군에 있어야 될 선수였어요. 우리 팀에 있었으면. 지금 뭐 라모스가 좀 부상당하고 보호가 안 되니까 지금 떠난 양석환 선수가 아쉬워 보이지만 저희 팀에 있었으면 시합을 못 뛰는 선수인데, 그리고 저는 나이 서른 살 넘어가서 팀에서 시합 못 뛰고 있으면요, 그거 참 통제하기 어렵습니다. 팀 케미스트리가 많이 깨져요. 왜냐면 본인은 시합 못 뛰고 뒤에서 있으면 그 분위기가 좋겠습니까? 웬만하면 그런 선수들은 시합을 뛸 수 있는 곳을 보내주는 게 맞는데 왜 못하냐?
네네. 음.
저 선수가 가면 저희처럼 일 년 내내 언론에 두들겨 맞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겁이 나서 못하는 건데, 어, 저는 본인한테는 잘 된 거고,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함덕주 선수가 잘해주면 되는 거죠.
아이고, 잘 됐죠. 네. 음. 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
뭐 내년에 뭐 수술 부위 다 괜찮다고 하고 내년에 또 함덕주 선수가 과거의 모습 보여주면은 뭐 저거는 그렇게 저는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내년에는. 네. 네. 네네. 확실히 내년에는 좀 더 좋아질 여지가 있다. 이렇게. 네.
예, 뭐 저는 올해 일 년 뭐 많이 던지지 않았고 불편한 곳을 수술해서 어 본인이 상당히 좀 팔 상태가 좋기 때문에 뭐 솔직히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올 시즌 비판받은 일 중에 가장 좀 억울한 게 이제 뭐 윈나우 선언. 근데 정확하게 윈나우 선언을 그때 하셨나요? 윈나우.
윈나우 선언은 모든 팀이 다 하죠. 다 우승이 목표라고 그러지 팔 등이 목표입니다.
네, 그 네, 한국 시리즈 진출이 목표다 이런 건 하셨는 것 같은데.
예. 예, 저는 한국 시리즈 진출이 목표라고 얘기했죠.
네. 네네네.
예.
그다음에 이제 리그 중단 찬성 이 관련도 많았죠, 이야기들이.
음.
또 이루수 영입이 좀 실패했던 이 부분들. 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라이벌, 오히려 라이벌 두산이 물론 양석환 선수 트레이드 어떤 그 부분이 계속 연장선상인데.
저거는 트레이드를 통해, 트레이드를 통해서 라이벌 두산이 약점을 보완했다는 건 좀 팩트죠.
네. 네네. 약점을 보완했고. 음.
뭐 그렇게 억울할 필요가 없죠.
굉장히 비판이 많았죠.
예.
막 그 이야기를 또 팬들께서는.
팩트로 얘기하는 거는 억울하면 안 됩니다.
음.
팩트이기 때문에.
네.
근데 팩트가 아닌 것 같고 얘기했을 때는 좀 억울한 면이 있죠.
그 리그 중단 찬성 그 부분은 사실 이제 실행위 이야기를 좀 하셨지 않습니까?
네, 실행위 얘기죠, 실행위.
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이사회는 또 다른 이야기였는데, 예, 저도 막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콘텐츠도 제작을 하고 실행위랑 이사회가 좀 다르다, 다른 부분이 있고, 근데 그때는 좀 상황이 좀 특별했던 것 같아요.
이사회는 완전 다른 거죠. 네.
일반적인 실행위도 좀 아니었지 않습니까? 처음에 모였을 때는 그 의견들을 받아왔던 실행위였고.
그렇죠. 예, 예. 아이, 실행위에서는요.
음.
만약에 제가 잘못 얘기했으면 단장들이 가만히 안 있죠. 저도 단장들하고 매일 만났는데 제가 뭐 실행위 때 있었던 얘기를 거짓으로 얘기했으면 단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그건 아니고 실행위는 실행이고 정말 문제가 돼서 지금 기사화가 된 거는 이사회 건 가지고 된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저건 별개라고 봐야죠.
예. 근데 실행위도 그렇고 저는 이사회도 그렇고 저도 취재를 하면서 느꼈던 게 같은 것을 보고도 다른 기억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예. 그렇죠.
그리고 같은 어 그래서 그렇다면 뭐 이게 증거가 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그 회의록을 보고도 그런 말에 대한 뉘앙스를 다르게 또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
예. <laughs> 근데 저는 시, 그 이사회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 말도 못하는 게 뭘 했는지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. 참석을 안 하셨으니까 당연히 그죠.
이사회에서는. 예, 단장들은 뭘 했는지 모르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 네네.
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말할 수가 없는 거죠.
그때 뭐 그때 저한테도 그런 좀 안타까운 걸 이야기를 하셨던 건 딱 그거였죠. 그러니까 그냥 그 결정이 여러 가지 뭐 상황이고 팀의 상황은 모르겠지만 딱 하나 뭐 엔씨하고 두산을 위해서 그런 결정을 한 건 아니다.
아, 그렇죠.
그죠? 그거를 계속 이야기를 하셨는데
누가 그런, 예, 예, 그 단장들 거기서 누가 그런 걸 봐줍니까?
타 팀 그렇게 좀 봐주진 않죠.
그 당연하죠.
내년 이야기를 잠깐 또 하면 일단 뭐 박해민 선수 데려왔습니다. 추가 에프에이 어떻게 됩니까?
음, 일단 김현수부터 끝내고 나서.
김현수 선수 지금 어느 정도인가요? 뭐 육 년 요구를 했다는 이야기도 많고 밖에서는 김현수 그리고 어, 손아섭, 강민호 선수 세 명이 제일 힘들지 않을까?
어, 예.
좀 오래 걸릴 것 같은 선수 세 꼽아봐라니까 단장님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던데.
음, 그 김현수 선수가 얘기한 그 조건에 대해서는 지금 논의 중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건 좀 부적절하고요.
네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네.
김현수 선수를 저희가, 어, 계약을 반드시 좀 하고 싶은 건 사실입니다.
음. 음.
그래서 많이 좁혀지고 있습니다. 예.
좁혀지고 있다. 뭐 엔씨가 김현수 선수를 노린다는 소문은 있습니다.
음, 뭐 저 소문이야 뭐 만들어내면 누구나 만들 수 있죠.
예.
뭐.
하여튼 뭐 언제 또 만나나요?
음.
그러면 김현수 선수 쪽하고.
어, 한 이틀 정도?
음.
이틀 정도 후에 다시 한번 만나보려고요.
에프에이 이제 이야기를 좀 하면 그 김현수 선수 좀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도 이런 상황이면 좀 내년까지도 이어질 것 같죠. 좀 뭐 한 보름 남았습니다. 올해 뭐 당연히 내년까지도.
제가 에프에이 참전을 처음 해봤잖아요.
그렇죠. 삼 년도 안 하셨으니까.
저는 이제 안 한다 그랬으니까 올해 처음 했는데 해보니까 어, 영입을 하려고 하는 팀들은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
네. 네.
영입을 하겠다고 생각하면, 왜냐면 서로 경쟁이 붙으면은 안 하면 모를까 하게 되면 올라갈 수밖에 없죠.
무조건이죠. 음, 음.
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는 인기 있는 선수는 항상 매년 올라갈 수밖에 없고, 그다음에 팀이 부진한 팀이 있잖아요. 성적이.
네네.
그런 팀의 팬들은 또 왜 우리는 보강 안 하냐고 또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단장들이 에프에이를 영입하려고 하면 당연히 금액이 올라가죠.
지금 현 에프에이 시장 이제 뭐 백억 선수도 벌써 나왔고 이야기되고 있는 뭐 어, 나성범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지방 구단이랑 이미 또 뭐 이적 협상을 하고 있다 그러고 거기서도 크게 부인을 안 해요.
예.
그건 맞거든요. 맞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거기 또 당연히, 예, 당연히 그 이상, 당연히 그 이상이고 <laughs> 그런데
그렇죠. 저는 이제 그 강백호나 이정후 십 년 계약 나올 것 같아서, 예, 십 년 계약 나올 수도 있겠더라고요.
아니 벌써 뭐 문성원, 문성원 선수 또 박종훈 선수도 네,
보니까 지금 시세로 보면 이제 육 년 나왔잖아요.
네네,
그러면 이정후, 강백호 십 년 지금 아직 굉장히 젊은 선수들인데 십 년 계약 에이전트가 좀 욕심내지 않겠어요?
네네네. 아, 욕심 낼 수 있죠. 그 선수들이.
예, 저는 그렇게 갈 것 같은데요.
또 그 선수들도 해외 진출 또 생각을 하니까 또 다른.
예, 해외 진출 포기하는 조건으로 뭐 십 년 계약.
음.
뭐 강백호 선수가 지금 뭐 한 스물셋, 넷이면 단연 계약으로 한 십 년 묶든지, 뭐 이정후 선수도 그럴 수 있고, 그 앞으로는 더 계약 연도수가 늘어날 것 같은데요.
약간 뭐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조금 스몰 마켓 구단들이 좀 그런 걸 많이 좀 쓰지 않습니까?
예, 예, 그렇죠.
이렇게 어리, 조금 어린 선수, 가능성 있는 선수를 좀 다른 격으로 묶어버리는.
맞습니다.
그래서 좀, 어, 페이를 조금 줄이는, 자기네들이 지출을 줄이는 건데, 우리가 이게 칠월에 보니까 그때 유권 해석이 돼서 새롭게 뭐 시작이 됐더라고요.
그렇죠. 예.
많이 네, 잡았죠.
에스에스지가 두 명 했잖아요.
두 명 잡았죠.
예. 그런 식으로 아마 될 것 같은데요.
엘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하세요. 고우석 선수라든지.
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그거 언제 한번
실천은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.
생각은 하고 있다.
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대상이 되는 선수는 뭐 처음에 이제 고우석 선수 뽑았지만 또 정우영 선수도 있을 수 있겠고, 음, 생각은 하신다.
예, 뭐 좌우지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지금 에프에이 시장은 과열됐습니까?
아, 무슨 과열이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그냥 뽑으면 뽑는 거지.
과열은 없다.
아니, 과열 안 됐다고 한 적이 언제 있어요? 작년에도 과열됐다고 그랬지. 재작년도 과열. 근데 이거는 어떤 선수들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.
그 단장님들께 네.
S급들이 나와야 과열되는 거죠.
그, 아, 구단 많이 힘들다 하면서 이렇게 또, 아, 이거 좀 에프에이 시장이 참 큰일이에요. 걱정이 돼요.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단장님들이신데, 그, 이렇게 불쏘시개를 이렇게 계속 아궁이에 장작을 막 넣, 넣으시는 분들이 또 우리 단장님들, 결국 돈 주시는 분들인데, 그, 그, 그런가요?
그렇죠. 단장들이죠. 그렇죠.
타, 타 팀의 뭐 작년에 허경민 선수 칠 년에 최대 팔십오억, 또 이제 정수빈 선수 육 년 계약, 그러고 난 다음에 올해 초에 뭐 좀 몇몇 단장님들께서 아우 두산이 그 너무 많이 줘서 이게 약간 좀 시장이 또 안정화됐는데 이렇게 많이 줬어요.
예. 칠 년 계약. 예.
뭐 그,
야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.
그건 그 팀마다 사정이 있는 거고 해줄 수 있으니까 해주는 건데 왜 그걸 갖다 남의 팀 얘기를 합니까? 그 팀은 그 팀대로 하는 거고 우리 팀은 우리 팀대로 하는 거지.
음. 지금 이제 에프에이 시장은 시장 논리대로 가고 있다. 수요 공급대로 움직이고 있다.
예. 근데 이제 제가 하나 안타까운 건 이건 있어요.
네. 말씀하시죠.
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너무 크게 나타난다. 지금 선수들 많이 줄이고 있잖아요.
음. 아, 많이 나갔죠 또. 예.
예, 그러니까 S급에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 예산을 줄이는데 인건비거든요. 그러면 한 이, 삼 년 더 지켜볼 수 있는 선수들을 과감하게 내치거든요.
못 기다리는군요.
예, 저는 이 현상이 제일 안타까워요.
음.
에프에이 시장 돈 많이 받는 거 오케이. 뭐 잘하면 잘할수록 뭐 받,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자본주의 사회에서. 근데 선수협에서 이 부분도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 군 선수들이나 이 군 선수들이 선수 생명이 짧아지는 거.
네네.
이걸 어떻게 일자리 창출을 만들어서 조금 더 저변 확대를 할 수 있는가. 이게 결국 숫자가 줄게 되면요. 유소년에서 야구를 하는 선수들이 줄게 돼요. 아니, 취업이 안 되는데 누가 야구를 합니까? 근데 이 가장 큰 문제를 우리가 등한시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반드시 선수협하고 구단하고 케이비오하고 풀어야 된다는 거죠. 어떻게든 야구를 할 수 있는 유소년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게. 숫자가 줄어들면요.
네.
리그도 수준이 줄어듭니다.
그렇죠.
예. 그러니까 이걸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.
앞선 이제 방송 우리 출연하셨을 때 올 초에, 음, 두 롯데 이야기도 그때 우리 단장님께서 살짝 하셨고, 한화도 어, 조금은 뭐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내년에 이렇게 보면
예.
조금 눈여겨볼 만한 팀들이 어딥니까? 단장님께서 눈여겨보면.
지금 좀 강팀 같, 강팀으로 느껴지는 게 에스에스지.
에스에스지.
예, 에스에스지는 김광현 선수가 이제 키포인트인데 과연 이제 김광현 선수가 올 것이냐 뭐 그런 것도 좀 봐야 되고, 그다음에 케이티도 뭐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잘할 것 같고 어느 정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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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런 다음에 저희도 올해보다는 좋아야 되고 아마 좀 그런 팀들이 좀 내년에도 좀 선두권이 되지 않을까 하는.
한 세 팀 정도.
예, 세 팀. 그다음에 사실 롯데도 괜찮거든요. 롯데도 상당히 좋은 팀인데 어, 어떻게 보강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고, 삼성도 뭐 올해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뭐 내년 그렇게 한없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
네. 지금 뭐 외국인 선수 시장이 굉장히 좀 오리무중이에요. 저기 이제 락다운, 락다운 때문에 미국 시장이 좀 불투명해지고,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백만, 백만 달러 이렇게 딱 상한을 걸어놨지 않습니까?
예. 예. 그렇죠.
단장님께서는 저 백만 상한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? 좀 풀자는 쪽도 있어요. 지금 갑자기 너무 좀 힘들어지니까 있어요.
풀자고 하는 쪽이 있어요.
예, 예, 예.
많아요. 예. 근데 그분들이 백만 불 하자고 했던 분들이에요.
그분들이 <laughs> 지금 갑자기 이제 풀어 하자고 했지만 이제 풀어 이제 안 되겠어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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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그분들이 하자고 했던 거예요.
음, 우리 단장님은 음,
저는 예, 들어오니까 그게 돼 있더라고요.
음, 풀어야 됩니까?
예.
백만 불?
뭐 저는 다수가 의견을 내서 찬성을 하면 유불리를 떠나서 거기에 맞춰서 운영을 하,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사백만 불 또 외, 외국인 선수 salary cap이 또 따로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뭐 그건 뭐 그하고 별개로 일단 새로운 선수도 데려올 때 백만 불은 좀 제약이 된다.
예. 뭐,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열 개 구단 단장들이 논의할 때는 치열하게 논쟁을 해야 되고 정해진 거에 대해서는 절대 거기에 대해서는 불평을 가지면 안 된다.
네, 네네.
정해졌기 때문에. 그래서 어떠한 조건이 돼도 저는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.
아시안 게임 때 선수 차출 그 관련해서 예, 뭐 십오 일 이상 부상자 명단에만 안 오르면 웬만하면 다 해주자는데 그럼 다 합, 합의를 무조건 해주자.
예. 예. 그렇죠. 웬만하면 해주자가 아니라 무조건 해주자. 예.
합의를 하신 거예요, 다들?
완전히 끝났습니다.
안 하면 어떻게 돼요?
안 하면 욕먹죠.
욕만 <laughs> 욕만 먹네.
예. <laughs> 욕먹죠.
아, 욕 먹고 말지 뭐 그러면 어떡해.
욕먹고 말지 하면은 사실은 그 구단 이미지가 있는데 어떻게 욕먹고 말, 나 혼자 욕먹고 말지 하면 끝나는데 언론이 가만히 안 있잖아요.
네네. 구단 이미지가 있죠. 아.
그렇잖아요. 언론이 가만히 안 있겠죠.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약속을 했는데 뭐 저버렸다 뭐 그다음에 단장을 욕할 때는 그 사람 한 명을 욕하는 게 아니라 구단 이름을 걸고 단장을 욕하기 때문에 그거 저는 감당하기 어렵다고 보는데.
음. 그러니까 뭐 다른 어떤 뭐 제-, 제재라든지 뭐 그런 거 두은 건 아니군요.
예, 없습니다.
네.
그냥 안 보내주면 욕먹는 거죠.
네.
특히 저는 뭐 얘기만 하면 그 다음날 그냥 기사가 쫙 깔립니다. 예.
그 구단 그 소통 유튜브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거 욕을 엄청 많이 듣고 계실 때도 십이월 초에 하셨더라고요.
예.
와, 이거 나오나 이거?
그렇죠. 약속인데.
어떻게 된 거야? 이거, 아, 이거 그때 진짜 극도로 욕을 많이 듣고.
예. 아이, 그런 거 무서워서 어떻게 단장합니까?
음.
단장이 무서워하는 거는요, 욕을 먹어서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을 정말 잘하고 있느냐, 열심히 하고 있느냐, 구단을 위해서, 선수를 위해서, 팬들을 위해서, 이거를 갖다가 걱정을 해야지. 욕, 욕은요, 대통령도 욕 먹어요.
아, 그렇죠.
예.
물론 이제 그렇죠. 근데 그래도 그렇게 좀 야단치고 하시는 팬들이 그거 감사할 줄 알아야죠.
고맙죠.
그건 진짜 좀 그건 정말 맞습니다.
무플보다는. 그렇죠. 인스타 열어나오고 다.
예, 예.
그리고 또 그분들이 있잖아요.
네.
제가 만납니다. 가장 심한 사람들이나 의견이 좋은 사람들은 제가 커피 한잔 하자고 이렇게 만나면요.
네, 네. 네.
그렇게 욕을 했는데 만나면 또 그렇게 좋아하세요. 사진 찍어주고 선물 사오고 엘지 단장하고 커피 마셨다고 <laughs> 동네방네 다 <laughs> 소문내시고.
이제 그 욕을 더 많이 보내실 것 같은데 이제, 이제 큰일, 이거, 아, 이제 큰일 났네요.
<laughs> 아니 이제 제가 욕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게 조금 팬심이 떠난 걸 야구계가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고, 위기인데 위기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점들이 염려되는 거죠.
네.
뭐 제 개인사 뭐 욕먹는 거야. 뭐 누구든 다 욕먹는데 그걸 뭐 걱정합니까? 기사는 나오면 좋죠.
네, 네.
그리고 또 저는 제 이름 걸면 네이버에 항상 대문에 걸리더라고요. <laughs>
그 몇 명 있어요. 지금 이게 강력한 우리 차명석 단장, 그 다음에 또 이학주 선수.
예. 예.
이학주 선수도.
뭐 기사만 나오면 그냥 대문에 딱딱 걸리기 때문에 기자분들이 많이 이제 기사를 많이 써주시죠.
예, 예. 거의 이렇게 몇몇 선수들이 있죠.
근데 이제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박 부장도 아시지만 제가 대한민국에서 기자들 전화를 제일 잘 받습니다.
네.
맞죠? 예, 저는 기자분들 전화 다 받거든요.
예, 예. 네.
왜냐, 아니 못 받으면 콜백까지 다 해줍니다.
네.
왜냐면 기사를 쓰실 때 어, 팩트로 좀 써달라고 싶어가지고, 왜냐면 이제 전화를 제가 안 받으면 기사를 약간 추론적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. 아무래도 개인 성향상. 그런 것 때문에 좀 팩트를 써주십시오 하는 마음에서 전화를 다 받거든요. 인터뷰도 다 해드리고.
네.
근데 요즘은 그 인터뷰를 안 하시고 쓰시는 분들이 많, 많으신 것 같아요.
뭐 좀 보이더라고요.
예, 근데 그런 분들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얼마든지 설명해 드릴 텐데, 한번 전화 좀 주십시오. 누구든 만나자면 다 만나고 팬들 뭐, 뭐 쓴소리 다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.
엘지 팬들께 한 말씀 좀, 시즌 이제 또 연말이기도 하고 한 말씀 좀, 소통 방송도 하셨지만은 그래도 또
맨날 똑같은 것 같아요. 시즌 끝날 땐 죄송합니다 하고 시즌 시작할 때는 하, 잘하겠습니다 뭐 하는데 어, 엘지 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죠.
음.
왜냐면 상당히 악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희 팬들이 저희 선수들 뭐 감독 현장을 다 포함해서 예, 엘지라는 트윈스 팀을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내년에도 잘 준비하겠습니다. 결과는 뭐 저 위에 계신 뭐 하늘의 뜻이겠지만 어찌됐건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차명석 단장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. 단장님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구독, 좋아요 한번 더 주십시오.
공약 한번 할까요?
공약 한번 하시죠.
뭐 오십만, 또 요번에 오십만 찍으면 <laughs> 다시 한번 나오는 걸로.
오시면 떡상 떡상.
<laughs>
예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